일본 유명 성우 야마데라 코이치가 아이돌 출신 오카다 로빈 쇼코와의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14일 야마데라 코이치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오카다 로빈 쇼코와의 결혼을 공식화했습니다. 15일 스포츠호치 등의 일본 현지 매체에 따르면 오카다 로빈 쇼코와 야마데라 코이치는 지난 9일 혼인신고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혼식은 아직 미정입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SNS를 통해서 결혼을 공식화했고 라디오 프로그램의 인연을 통해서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야마데라 코이치는 그녀의 소중함을 깨닫고 교제를 시작하게 됐다. 세대도 자라온 환경도 전혀 다르지만 서로의 인생을 지지하며 함께하기로 했다며 내 나이를 생각했을 때 결혼을 결정해준 오카다 로빈 쇼코에게 감사한 마음밖에 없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어 오래 건강할 수 있도록 더욱 건강에 유의하겠다. 일도 일상도 충실하게 해나가고 싶다. 함께 살기로 마음먹은 우리를 지켜봐 주시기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오카다 로빈 쇼코는 야마데라 코이치와 일과 행복 등 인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다 그의 성실하고 섬세한 모습에 이끌렸다며 세대도 자라온 환경도 전혀 다르지만 함께 살아가기로 결정했다. 앞으로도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작은 행복을 느끼며 웃음이 가득한 가정을 만들어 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서툴지만 따뜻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1961년생인 야마데라 코이치는 성우, 경력 36년의 베테랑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날아라 호빵맨, 신세기 에반게리온, 포켓몬스터 시리즈, 명탐정 코난, 헌터바이 헌터, 은혼 공각기동대 등의 다양한 작품에서 주조연을 맡으며 활약해왔습니다. 1993년에는 성우 카나이 미카와 결혼했으나 2006년에 이혼했으며 2012년에는 18살 연하의 성우 타나카 리에와 결혼했지만 2018년 이혼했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결혼인 야마데라 코이치가 말한 오카다 로빈 쇼코는 1993년생으로 야마데라 코이치와의 나이 차이는 32살이나 납니다. 오카다 로빈 쇼코는 일본 여성 아이돌 차오벨라칭게티 리더 출신입니다. 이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야마데라 코이치는 두 번째 부인인 타나카 리에와 결혼 생활 중에 오카다 로빈 쇼코와의 불륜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마데라 코이치가 오카다 로빈 쇼코와의 결혼을 공식화하자 타나카 리에가 역시 그랬구나. 최악이네라고 적은 지인의 글에 좋아요를 눌렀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네티즌들은 타나카 리에랑 결혼할 때도 어이없었는데 이게 무슨 일, 다른 것도 아니고 불륜이라니 진짜 싫다. 32살 차이면 좀 늦게 결혼한 아빠랑 딸 나이 차이랑 비슷한 거잖아. 우에, 저 성우 어린이 방송 MC를 20년간 매일 맡았었는데 현 아내가 보고 컸겠다. 전 부인 둘 다 40대가 되면 이혼했는데 이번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것 같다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